머리에 빛 마음의 빛 1탄. 사람들은 흔히 총명한 사람을 보면 참 똑똑하다고 말한다. 빠르게 이해하고 말이 명확하며 판단이 빠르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알게 된다. 총명함이 곧 지혜는 아니라는 사실을. 총명은 귀가 밝고 마음이 명석하다는 뜻이다. 은 귀와 마음이 결합된 글자다. 세상의 소리를 민감하게 듣고 사람의 뜻을 재빠르게 알아차리는 능력이다. 은해와 달이 함께 빛나는 상태, 어둠을 분별하는 명료함을 뜻한다. 그러므로 총명한 사람은 귀로 듣고 눈으로 보고 이성으로 빠르게 이해하는 사람이다. 총명은 감각과 사고가 예리하게 작동하는 두뇌의 밝음이다. 반면 지혜는 다르다. 는 알지이지만 그 속에는 화살과 입이 있다. 이는 진실을 정확히 꿰뚫어 말할 수 있는 앎을 의미한다. 는 마음을 쓸어내듯 깨끗이 비우는 글자다. 마음이 맑아야 진리를 비출 수 있다는 뜻이다. 지혜는 그래서 지식이 쌓여 생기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정화되어 생기는 것이다. 총명한 사람은 세상의 정보를 잘 듣고 이해한다. 지혜로운 사람은 그 이해 속에서 무엇이 진실이고 옳은지를 구분한다. 총명은 머리로 세상을 읽고 지혜는 마음으로 세상을 비춘다.